방금 어시장에서 대하 1kg를 사왔는데요. 한번 물로 씻어줄게요. 살아서 움직이는 것도 있네요. 호일을 이렇게 움푹한 후라이팬에 먼저 깔아줍니다. 그 다음 천일염을 살살 뿌려줍니다. 너무 많이 뿌리면 짤 수 있으니까 양을 조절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대하를 올려놓습니다. 오, 살았어. 깜짝아. 이후에 다시 소금을 살살 뿌려주고요. 다시 새우를 올려놓습니다. 다시 소금을 살살 뿌려주고요. 다시 새우를 올려놓습니다. 다시 소금을 살살 뿌려줍니다. 이제 뚜껑을 덮고 센 불에 구워줍니다. 새우를 센 불에 15분 동안 구웠는데요. 잘 익었네요. 싱싱한 새우를 이렇게 15분 동안 구워서 먹었더니 탱글탱글하니 아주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탱글탱글한 새우를 가족들과 함께 드셔보시는 건 어떤가요?